여기 이천 우리들 세상 문화센터에서 진행하게 될 수업 이름이 4차 산업 코딩 교실이에요. 여기 앞에 파워포인트에 보시듯이 4차 산업. 그래서 이게 이제 역량을 강화시키는. 두 번째는 이 미래 교실, 미래의 수업. 세 번째는 거꾸로 학습. Flip learning이라 그러면 한국말로는 거꾸로 학습인데, 전통적인 교육 방법은 선생님이 가르치고 애들은 받아 적고 그리고 이제 지필고사를 치고 그래서 평가를 하고 잘하면은 뭐 잘했어요, 못하면은 야단치고, 그게 이제 전통적인 교육 방법인데, 이 플립 러닝은 거꾸로 학습이라 그래서 먼저 학생들이 자기주도 학습을 합니다. 먼저. 그러면 자기주도 학습을 할 수 있는 무슨 자료가 있어야겠죠, 그죠? 아니면은 체험할 수 있는 무슨 교구가 있어야겠죠, 그죠? 그렇게 해서 자기주도 학습을 먼저 하게 하고, 두 번째는 이제 수업 시간에는 학생하고 선생님하고 이 토론식, 발표식 수업을 하는 거예요. 선생님이 일방적으로 이제 학생들한테 뭘 이렇게 가르치고 이런 것보다는 아이들이 토론하고 발표하는 방식으로 수업을 진행하고요. 그래서 이런 플립 러닝에 있어서는 선생님이 교사라는 역할보다는 facilitator 이런 말 쓰잖아요. 촉진자, 그리고 뭐 코디네이터 이런 말도 많이 코디네이터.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서 학생들이 발표를 하게 되면은 그런 다음에 이제 피드백을 주죠. 여기서 이제 우리는 우리 회사의 이제 이 코딩 교실은 이 거꾸로 학습 방법을 채택을 해가지고 그 중에서도 특히나 그 리워드 부분이 자기주도 학습과 리워드 부분에서 동영상을 많이 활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동영상을 줘서 애들한테 자기주도 학습을 하게 하고요. 자기주도 학습용 자료로 동영상이 제일 좋잖아요.
네, 네.
그죠? 그리고 이제 교구를 많이 쓰고, 그리고 이제 학생들 또 아이들한테도 자신의 학습 결과물을 동영상으로 만드는 거를 적극 권장하고 있어요. 그래서 <laughs> 유튜브든 인스타그램이든 블로그든 올리도록. 그래서 아니면은 뭐 이제 동영상을 만들어서 SNS로 날릴 수도 있겠죠.
음.
부모님한테도 선생님이, 선생님 또 뭐 친구들한테도 애들이 날릴 수 있고.
음.
그러면은 리워드가 어떤 리워드가 올까요? 잘했어. 야, 너가 이런 거 이렇게 잘했네. 그죠? 친구들이 칭찬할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그게 뭐가 되죠? 그게 굉장한 리워드가 되는 거예요. 동기부여가 되고 또.
네.
그럼 내가 또 하면 더 잘해봐야겠다. 주니어 유튜브 크리에이터라는 거는 이제 초중학생들, 유튜브. 초등학생이 유튜브 크리에이터가 된다는 얘기인데, 요즘은 뭐 유튜브 크리에이터라고도 그러고 디지털 크리에이터라고도 그러고. 왜냐하면은 유튜브는 어떤 특정 회사의 브랜드 이름이니까, 그리고 뭐 유튜브 말고도 유튜브가 동영상 서비스의 대명사지만 요즘은 뭐 네이버 TV도 있고 카카오 TV도 있고 인스타그램에서 하는 IGTV도 있고 동영상 서비스가 많으니까 디지털 크리에이터 뭐 이렇게 부르기도 하는데요.
네네.
같은 거고요. 이제 이것은 우리가 이제 애들이 뭐 크리에이터가 되는 것도 되는 거지만, 이제 아이들에 대해서 이 학습에 대한 동기부여를 주기 위해서 우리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만든 표현 중에, 제가 쓰는 표현 중에 유튜브 융합교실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유튜브 융합교실을 네이버에서 보면은 제가 쓴 글이 쫙 올라와요. 유튜브 융합교육은 뭐냐면은 이 동영상을 교육에다가 활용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영어 선생님이다. 선생님이면은 아이들이 뭐 영어 단어 외우는 거라든지 영어로 speaking, 웅변하는 거라든지 하는 거, 이런 거를 영상을 찍어서 <clears throat> 편집해서 올리면은 아이들한테 굉장히 동기부여가 되겠죠. 내가 이걸 더 발음을 잘해야겠구나. 내가 더 많은 단어를 한번 배워서 발음도 잘하고, 그렇게 도움이 되겠죠. 또 뭐 예를 들어서 과학 같은 경우에도 실험하는 것을 제가 동영상으로 교육이고요. 저희는 이 유튜브 동영상 제작을 코딩 교육, 우리 회사의 이제 된 주제인 코딩 교육이랑 결합하고 있습니다. 이제 저희 회사는, 회사 이름은 마이크로 컴퓨팅이에요. 마이크로 컴퓨팅.
음.
Rev4Edu는 저희 사이트 이름이고요.
이 저희 회사 이름이고, 저희 회사는 대구 경북대 테크노파크 안에, 대학교 안에 있고요. 그리고 저희 회사는 이제 좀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아이들한테 코딩 교육을 쉽고 재밌게 게임이라든지 또는 AR 증강현실, VR 가상현실, 또 로봇, 인공지능, 이러한 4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들을 애들한테 체험시키고 프로그램에 적용을 해가지고 아이들이 재밌게 코딩을 배우는지도 모르고 자연스럽게 이제 코딩을 익힐 수 있도록 하는 게 저희 목표예요. 그래서 이제 코딩이라는 거는 프로그램 추상화, 또 자동화 과정이 있습니다. 추상화 과정이 하나의 creative thinking, 창의적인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코딩이 이제 향후 인공지능 시대에 가장 중요한 무기 중에 하나고, 요즘 대학교만 하더라도 소프트웨어 중심 대학이라고 들어보셨죠? 우리나라에 소프트웨어 중심 대학이 40개가 있어요. 소프트웨어 중심 대학들은 대부분 수능 성적으로 학생을 뽑지 않아요. 이 각종 경시대회의 어떤 면접 거든요. 학교 성적이나 성적이나 수능 성적은 그 학생의 진정한 그런 창의성과는 큰 상관관계가 없다. 뭐 코로나 때문에 학교 교육이 거의 뭐 무너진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이들 예전보다 좀 더 입체적으로 다양하게 가르쳐요. 경험과 체험, 프로젝트 수업을 많이 해야 저희가 이 우리 아이들한테 바라는 본질은 뭔가요? 애들이 향후에 경쟁력 있는 사람으로 사회의 리더가 되기를 바라고 잘 살기를 바라잖아요. 다른 사람들과 화목하게, 그러면서도 경쟁력 있게. 우리는 이런 코딩 교육에서 코드만 잘 짜는 그런 학생이 아니라 인성도 뛰어난 그런 리더로 키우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동영상으로 자신의 학습 포트폴리오 만드는 게 나중에 진학이라든지 유학이라든지 취업을 할 때 굉장한 자료가 되는 거죠. 이 친구가 어릴 적부터 이렇게 도전적으로 공부를 해왔구나, challenging을 했구나. 그래서 이 영상만큼 뛰어난 자료가 없어요.